자, 이상화의 동네어부. 자, 3분할. 오늘은 저번 회에는 한몫 딴 거 우리 그 찌 맞추기 학습했잖아요. 그치? 나피디.
네.
오늘은 수심을 맞추는 것을 한번 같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바늘 다 떼고 한마디 따면 됩니다. 한목 2에서 2.5cm를 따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넣어볼게요. 자,
지금 이거는 뭐 하는 건데? 찌 맞추는 거야?
이것도 찌를 맞추는 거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이제 찌가 어느 정도 맞았나 보는 거야, 이렇게 지금. 자, 쭉 내려서 바늘이 떠 있죠.
떠 있고, 떠 있고, 예, 떠 있고, 떠 있고.
지금 떠 있죠. 지금 밑에 떠 있죠. 여기는 지금 2에서 2.5cm 나왔죠.
예.
한목 땄죠. 이게 잘 맞은 거야. 지금 이 찌는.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자, 이제 수심 맞추는 법 알려드릴게요. 수심은 한목을 따고, 이거는 지금 우리가 실험용으로 보여서 이 수심을 알지만 수심을 모르잖아. 그치? 여기가 2m인지 2m 50인지 3m인지 모르잖아. 그럴 때는 아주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생각하지 마세요. 뭐 원리가 어떻게 돼요? 그런 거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하라는 대로 080 응해 응해. 아, 쪽팔려. 하여튼 목욕탕 더럽게 쪽팔려. 자,
무조건 편집이야, 그냥.
묻지도 따지지 편집하지 마. 이런 거는 재밌잖아. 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자, 지금 여기가 아까 땅에 안 닿잖아.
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기서 찌 고무를 이렇게 올려봅니다. 쭉 올려. 나 지금 여기 수심을 몰라. 그지? 얘는 지금 보니까는 눈으로 이 정도면 알지만 몰라. 모를 때는 그냥 찌를 초리대 쪽으로 올리세요. 찌 고무를 쭉 이만큼 올렸어. 던져봅니다. 일단 이렇게 올려봤어. 그럼 찌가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아주 좋은 오늘 학습이죠. 자, 여기가 어딘지 몰라. 어느 낚시터 옆에 아저씨도 없어요. 여기 수심 얼마나 나와요? 몰라. 던져보는 거야. 일단 찌가 첨벙 하고 던졌어. 벌써 밑으로 깔아앉았지. 자, 그럼 봐봐.
여기 깔아앉았네.
딱 이제 봐봐. 지금 뽕돌이 밑에 닿지. 여기 있잖아.
어, 어.
여기 닿잖아. 너무 올렸어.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찌탑이 찌 몸통까지 다 나왔어. 그러면 오유, 여긴 낮구나. 이걸 알 수 있지. 헷갈려? 이게 어렵나?
난 어려워.
아, 그럼 더 쉽게 해줄게. 던졌어. 찌 고무를 올렸는데 던졌어. 이렇게 나와. 아까 한목을 맞췄잖아.
네.
그치? 30cm 안에서, 그치? 50cm 안에서 맞추는 건 이해됐지? 근데 여기는 몰랐는데 던졌어. 근데 이렇게 찌탑이 많이 나와. 아, 그럼 여기는 수심이 낮구나 라고 해서 올려서 찌 고무 있지, 우리 하는 거. 찌 고무를, 아, 이게 여기가 수심이 굉장히 낮구나. 그래서 이거를 낮춰줍니다. 내 밑으로 뽕돌 쪽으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봅니다. 그렇게 해서 맞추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던져보자. 찌가 여기가 수심이 이렇게 낮나? 라고 해서 또 둠벙 해서 던집니다.
둠벙 던졌어.
이것도 가라앉았네.
그치? 지금 자, 지금 봉돌이 밑에 닿지?
가라앉았어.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예, 탔어요.
요거 잘 잡아줘. 자, 요거 봉돌 스위벨 잘 잡아줘.
자, 예, 예, 예.
둠벙 하고 던졌어. 자, 바닥에 닿지?
가라앉았어. 예, 예.
자, 바닥에 딱 닿지? 다른 건 안 닿지? 황동도 안 닿고 여기 이것도 안 닿지? 안 닿지?
황동 앉았어요.
봐봐봐. 확률적으로 스위벨이 무겁겠어? 이 편납이 무겁겠어?
편하게 무겁지.
편납이 훨씬 무거운데 밑에 스위벨이 먼저 닿고 얘는 안 닿잖아.
예,
이게 3분할의 원리라는 거야. 안 닿아. 이렇게 만들어야 돼. 자, 위에는 몇 목 나왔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 나왔죠.
예.
다섯 목을 해도 되고, 너무 길어. 그럴 때는 다섯 목을 해도 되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이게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 목 반에서 네 목을 내놓을게요. 자, 너무 높아. 그럴 땐 어떻게 하겠어?
이것도 아직은 가볍다는 거잖아요.
가벼운 건 아니지.
아, 찌는 많았다고.
찌는 맞았어. 수심을 맞추는 거야, 지금. 찌는 맞았어요.
어,
그럴 때는 한 두 목 정도, 1.5cm에서 2cm 정도를 스위벨 방향으로, 내 쪽 방향으로, 내 스위벨 방향으로 내려.
어느 방향으로? 오케이. 예.
그럼 또 봅시다. 계속해서 오늘은 재밌는 실험이 이어지죠. 이거 구독자 수 많이 나와야 된다. 도와주세요. 자, 3분할 수심 맞추기입니다. 자, 이 찌는 한 목을 맞췄어요. 무게는 침력과 부력을 한 목으로 땄어요. 쉽게 얘기해서. 자, 들어갑니다.
또 있어.
자, 들어가죠. 자, 어디가 닿죠 지금?
가라앉았습니다.
봉돌이 닿죠?
봉돌은 닿는데 황동은 떠 있고, 떠 있죠.
예? 황동 떠 있고 편납 떠 있죠?
쭉 올라가서 목을 봅시다.
자, 목을 보시죠. 자, 목을 봅시다.
목이 지금,
네 목. 한 목, 두 목, 세 목, 네 목이죠.
네, 내 목이요.
이겁니다. 이게 3분할의 수심 맞춤입니다. 그러면 바닥을 봅시다.
네.
자, 바닥에 살짝 달랑말랑 닿지. 자, 그지?
여기까지는 안 보이는데 그런 것 같다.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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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오케이? 지금 이런 상태야. 이 원리가 지금 이게 바닥이야, 바닥. 지금 여기 봤죠? 실험에서.
예,
이 마지막에 스위벨, 이 봉돌이 이 바닥에 이렇게 툭 떨어지면서 이런 상태로 돼 있다. 이런 상태.
예,
자, 다시 한번 실험해서 볼게요. 둠벙 던졌다. 잡았어? 그지?
예, 예,
바닥에 탁 닿지? 그러나 편납이나 황동이 닿지 않고 얘네는 떠있지?
예,
이 상태야. 자, 이 상태고 여기 봅시다. 몇 목이죠? 하나, 녹색, 노랑, 빨강. 네 목 나왔죠?
예.
정석이다. 한 목을 따고 한 목을 맞추고 찌를 맞추고 네 목을 내놓으면 이게 수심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셨죠? 자, 이제는 바늘을 달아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바늘 무게 때문에 더 내려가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렇지. 그런 거를 이제 우리 낭린이 여러분들, 우리 떡밥 친구들은 궁금할 텐데, 짜잔.
아니, 실무게도 있는데 바늘 무게가 없을 수는 없잖아.
그렇지. 짜잔. 그래서 지금 바늘을 달았죠.
예.
자, 이 상태입니다. 아까는 바늘이 그대로죠.
지금 조절 안 한 거죠, 이거. 조절 안 한 거지.
그대로 방금 보셨던 그 영상 그대로예요.
예. 한번 넣어주세요, 그러면.
자, 그럼 바늘까지 달면은 바늘 이 실 무게, 이것도 합사거든요.
예.
자, 요거 설명해야겠다. 3분할은요, 목줄, 여기를 목줄이라 그러거든요. 나피디고 잡아주세요.
알죠.
네, 목줄.
목줄이. 그 정도는 알죠, 이제.
이제 목줄, 여기, 아이고, 스위벨과 이 봉돌과 목줄은 7cm가 가장 좋습니다. 7cm.
7cm.
예, 그냥 외우세요. 왜 7cm야? 그냥 물어보지 말란 말이야. 그냥 7cm가 제일 좋아요. 겨울에는 5cm. 나는 겨울에는 3cm도 해. 입질이 아주 빠르게 잡아야 되거든. 근데 너무 빠르면 허참진이 많으니까 우리 떡밥 친구들은 7cm. 요건 제가 지금 아까 쟀는데 한 6cm 정도 나오더라고요. 뭐 크게 상관없어요.
네.
여름에는 10cm 하면 찌올림이 더 예술이야. 아, 내가 엊그저께 10cm로 해봤는데도 잘 올라오더라고요. 요즘에 수온이 따뜻해져가지고. 자, 그러면은 바늘 달고 그대로 고무게 그대로 늡니다. 자, 과연 어떤 원리가 이 바닥 올림낚시 3분할이 그렇게 잘 예쁘게 올라오냐. 자, 낚시 좀 하시는 분들, 자, 지금부터 여기 밑에로 출동을 잘해줘. 자, 내려갈게요. 자, 어디가 먼저 닿나를 보세요.
바늘이 먼저 단대요?
자, 아니 지금 어떻게 돼 있어? 봉돌이 바닥에 닿고 바늘이 눕혀져 있죠.
예.
그러니까 붕어가 이렇게 먹고 이렇게 올리면서 찌가,
바늘이 눕혀져 있는 건 안 보이는데, 아까 그런 느낌이,
자, 다시 한번 넣을게요.
자, 눕혀졌어.
그렇지, 그렇지. 봉돌이 바닥에 닿죠.
예, 예.
그래서 먹으면 이런 식으로, 자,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여기까지 딱 만들기까지 찍는다. 탑까지도 올라오는 게 이 3분할의 낚시다. 자, 이거를,
그 물고기가 물었을 경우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손바닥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방금 물에서 이 수조에서 실험한 것처럼 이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바늘을 달아도 이 찌가 더 내려가거나 그러진 않나요?
그러진 않죠. 무거운 바늘을 달아도 상관이 없어요.
왜 그런 겁니까?
이 바늘 무게를 빼고 맞췄기 때문에. 자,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이게 떡밥이라고 생각해.
네.
떡밥. 우리 어분 뭉쳐놓은 거 이만큼 뭉쳐놨어.
어분.
무거워. 이게 지금 3g 돼, 3g. 자, 이거를 떡밥을 달았다 칩시다. 실험상 이게 떡밥이에요. 지금 이거 봉돌 아니에요. 떡밥이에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예.
그러면 어디가 먼저 달까?
떡밥이 먼저 다겠지.
자, 넣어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돼 있죠?
그래도, 예.
그래도 스위벨이 닿죠. 오케이. 이게 3분할이다. 원리가 궁금해?
분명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무거운 게 먼저 닿고, 이건 쉽게 얘기해서 나피디 네가 물어본 건 지금 이 상태가 돼야지 이해가 된다는 거잖아. 그지? 이 상태. 그지? 무거운 게 먼저 이렇게 닿고, 복 찍고 있어?
네. 네.
자, 이게 떡밥이에요, 여러분들. 봉돌 아닙니다. 떡밥 달았다 치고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아니야?
네.
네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네.
그치? 근데 놔버리면 자 어떻게 돼? 스위벨이 바닥으로 내려가죠. 자, 잠깐만. 다시. 바닥으로 내려가죠.
스위벨은 무조건 바닥에 닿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아무리 무거운, 근데 너무 무거운 걸 달잖아? 근데 너무 무거운 떡밥을 막 계속해서 하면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콧물과 흔들이를 추천을 하는 겁니다. 오늘까지 해서 3분할 이제 찌 맞추기 한몫 따셔야 돼요. 정리를 이제 또 다음 편에 해드릴 텐데, 3분할 한몫 따고, 그 다음에 수심은 4목, 한목은 2에서 2.5cm, 수면에서 2에서 2.5cm를 따시고, 수심 맞추는 건 4목에서 4목 반, 3목 반에서 4목 반까지 7에서 7.5cm를 내놓고 하시면 찌가 예술로 올라오는, 이걸 딱 먹었을 때 여기 한번 잡아줄까? 여기 한번 딱 잡아주면 찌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쫙 이때 딱 까면 된다. 이게 3분할이다. 자, 3분할 이렇게 해서 현장 강의는, 현장은 아니고 세미 현장 강의는 마쳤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만 믿고 담가봐 이상화의 동네어부, 다음에 3분할의 종합으로 다시 한번 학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상화의 동네 어부, 구독 좋아요.